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느 것도 내 기쁨 빼앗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안녕하세요, 초등부 친구들. 오늘도 같이 말씀 나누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늘은 느헤미야 4장 7절에서 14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731페이지입니다. 다 함께 찾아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4장 7절에서 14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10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은 함께 지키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길 원합니다. 그림 하나 보여드릴게요. 뭘까요? 네, 성이죠. 이 성을 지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그건 바로 자기 자리를 지키는 일입니다. 아무리 많은 군인이 있어도 성벽에 자기 자리를 지키지 못한다면 적이 성을 넘어와 성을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함께 성을 지키는 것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성벽을 짓고 지키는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자기 자리를 지켜가야 될 것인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성경 이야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죄를 지어 다른 나라의 포로로 잡혀갔던 유대인들이 드디어 유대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성전을 짓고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보호하기 위한 성벽을 짓기 시작하죠. 성벽 짓기는 느헤미야라는 지도자가 잘 이끌어 나갑니다. 그의 명령에 따라 각자의 자리에서 성벽을 잘 지어 나가죠. 벌써 반이 다 지었다라고 그렇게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악한 세력이 방해를 하기 시작합니다. 위기가 오죠. 하지만 이 위기를 통해 진정한 자기 자리 지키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기 자리를 어떻게 지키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위기는 악한 세력을 통해서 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라는 사람은 악한 사람들을 모아서 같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루살렘을 공격해서 성을 못 짓게 만들자. 그래서 같이 기도하고 성을 지키는 사람을 밤낮으로 두는 조치를 느헤미야는 취합니다. 성을 잘 지키죠. 하지만 너무나도 지친 유대인들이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성을 지을 때 필요한 흙이 이렇게도 아직 많이 남았는데 더 이상 성을 지을 힘이 나에게 남아있지 않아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악한 세력들은 계획을 또 세우죠. 몰래 가서 유대인들을 공격해서 성을 못 짓게 하자. 이 계획, 이 소문이 퍼지게 됩니다. 성벽 공사가 반 남았는데 다들 포기하고 집에 가게 될 위기가 생긴 거죠. 그러자 느헤미야는 백성들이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성벽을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죠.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느헤미야 4장 14절 말씀입니다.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아멘. 적들보다 하나님이 더 크시고 무서우시다. 너희 가족을 위해 싸워라. 뒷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악한 세력의 계획은 다 무산이 되고 실패하고 성벽은 잘 건축되어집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유대인들에게 성전과 예루살렘은 무조건 지켜야 할 곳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보여주는 거룩한 성이었기 때문이었죠. 우리는 이와 같이 교회를 지켜나가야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으로 서로를 지켜나가야 됩니다. 성벽을 반이나 건축하였지만 위기는 찾아왔죠. 항상 상황은 바뀌고 위기는 항상 다르게 찾아옵니다. 우리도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교회에 모이지 못하죠. 하지만 이제부터 다시 조금씩 교회로 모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누군가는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며 누군가는 각각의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겠죠. 하지만 어떠한 상황에 처하였든 어떠한 자리에 있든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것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코로나보다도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를 근심하게 하는, 우리를 걱정하게 하는, 우리를 두려운 마음에 들게 하는 많은 일보다 더 크신 분이죠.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의 가족을 위해 하나님의 자녀로서 담대히 나아가야 됩니다. 성벽을 지키는 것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라고 했죠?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것은 그 무엇보다 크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싸워나가야 합니다. 각자의 자리에 다른 방식으로 싸워나가야 되죠. 오늘 말씀에 누군가는 칼, 누군가는 활, 누군가는 창, 그리고 누군가는 방패를 들고 싸우듯이 우리의 역할, 우리가 해야 되는 일도 다 다릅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성벽에서, 누군가는 성문에서 싸우듯이 우리가 처한 환경, 우리가 있는 장소도 다 다릅니다. 전도사님은 교회에서 설교로서, 선생님들은 각자의 직장에서 맡은 바 일로서, 우리 친구들은 학교나 가정에서 공부나 다른 일로서, 그리고 그 외에 각자 많은 자리들을 가지고 있죠. 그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위해 항상 고민하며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싸워나가야 되죠. 성을 같이 지키듯이 교회도 같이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교회의 부름을 받았죠. 서로가 떨어져 있어도 각자 완전 다른 자리에 있다고 하여도, 심지어 다른 나라에 떨어져 있다고 하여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각자의 자리를 지켜나가야 되고 교회 안에서 하나된 존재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모두가 가족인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말씀의 지난 글씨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4장 14절입니다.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가장 크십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말씀으로써 알아가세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교회를 지키는 각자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용사로서 어떻게 이기며 나갈지 고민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가족된 서로를 지키기 위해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 초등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느헤미야 말씀을 같이 나누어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위기가 닥쳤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지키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지키기 위해 살아가기 힘든 환경입니다. 교회에 나오지도 못하고 각자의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데, 하나님 아버지, 그 상황 가운데 우리가 다시 교회로 나오든 우리가 교회에 나오지 못하여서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자녀됨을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게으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말씀 보기에 힘쓰고 기도로서 고민하며 그렇게 교회를 지켜나갈 수 있는, 주 안에서 가족된, 그리고 진짜 우리 가족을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세상의 큰 권세보다 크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함께 지키며 싸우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용사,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초등부 친구들. 광고 and 수다 시간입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전도사님이 오늘 예배 시간에 같이 선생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찬양했던 너와 나의 모습이 가족 혹은 형제, 자매, 그리고 친구와 그리고 혼자서 촬영해서 전도사님께 보내주거나 직접 혹은 선생님 통해서 보내주신다면 전도사님이 바나나 우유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6월 7일부터 초등부 현장 예배가 시작됩니다. 신청하고 싶은 친구는 부모님을 통해서 담임 선생님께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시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광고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